보통 걸을 때 우리가 이렇게 보고 걷진 않잖아. 보통 정면을 보고 걷잖아.
어.
그러다 이렇게 슬쩍슬쩍 한 번씩 서로 이렇게 쳐다본다고.
나 눈이 마주치.
그러다가 이제 눈이 마주치는 순간이 있어. 그때가 진짜 설레는 순간이야.
안녕 얘들아.
아니야!
안녕.
왜 이렇게 탔어 얘들아?
시까마지 뭐.
아직도 안 돌아왔네?
안 돌아와 쉽게. 근데 진짜 리얼 개까만.
아니,
오프숄더 입으면 난리 나 진짜.
야, 나 룩북 찍는데 웬 까만 돼지가 있다. <laughs> 너 노릇노릇하게 구워져 있어.
포기했어. 뭐 어디 까만 걸 어떡하니?
맞아. 그래서 오늘 토픽.
토픽 토픽.
예, 타픽.
오늘의 토픽은 바로 산책할 때 설레게 하는 법.
네.
가장 설레는 순간 날씨. 이 세 가지.
아,
요즘 괜찮지.
요즘 오늘 같은 날씨.
살짝 쌀쌀하긴 한데 이게 한강 쪽은 안 되고 때는
어,
석촌호수.
더 물가라 추워.
그럼 어디?
공원.
그래. 근데 약간 진짜 요즘 같은 날씨. 그리고 요즘에 이제 비 오기 전에 계속 하늘 예뻤잖아요.
어. 맞아. 엄청 예뻤지 한때.
밤에도 하늘이 예뻐. 하늘이 맑은 날 밤은 밤에도 파란색이야, 하늘이.
맞아.
수채화 물감 탄 느낌.
맞아.
약간
어,
맞아, 맞아.
투명하니
얼마나 예뻐.
맞아.
그리고 또 언제가 있냐면은 벚꽃.
그 시즌제로 가야지.
어, 어,
봄 벚꽃, 가을엔 단풍 이렇게 가야지.
봄, 가을에 딱 좋아. 아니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덥지 않은 여름밤.
아, 근데 여름 밤 괜찮아.
밤에는 좀 괜찮거든. 여름밤 괜찮은데 열대야 이럴 때 안 되고.
습하지 않은 여름.
<laughs> 맞아.
맥주 한 잔 이렇게 시원하게.
그 한 여름밤의 꿀이라는 노래가 왜 있겠냐고.
나는 그 노래부터 생각나.
<laughs> 날씨가 근데 좋으면 확실히 더 좋은 건 있는 것 같아.
맞아. 그래, 나도 여름이었거든? 그때 비가 막 진짜 개오다가 막 갑자기 날이 개었다가 막 이랬던 적이 있잖아. 그때 한번 데이트를 하다가 역에 나갔는데 막 비가 막
<laughs>
<laughs> 거의 3분 걸었나? 다 젖어 있어.
아, 진짜.
<laughs> 뭐 웃기고 재밌을 수 있겠지.
아, 그치.
근데 연애 초반이었으면.
근데 약간 썸 탈 때는 비가 추적추적은 괜찮은데 추적추적 근데 막 소나기라던가 뭔가 바람과 함께 막 머리 막 <laughs> 이런 건 좀 곤란하고.
<laughs> 근데 이건 좀
그리고 겨울에도 내가 봤을 때는
붕어빵 사 먹으러 가야지. 안
가야지.
그치, 그치.
롱패딩 둘이 이렇게 입고.
근데 이제 막 그런 건 안 되지. 눈 이만큼 쌓였는데.
가야지.
폭설은 곤란해.
그러고 이제 진짜 설레는 그 순간이 있지. 일단 시간대를 얘기하면은 8시 이후는 무조건 다 설레 그냥. 낮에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좀 다 시선이 다 노출이 다 되니까 좀 어두우면 사람들이 서로 표정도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뭔가 좀 밤이 좀 운치가 있고 일단
그치, 그치. 사람이 많으니까. 어, 맞아. 밤이 주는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 약간 그 어둑어둑해질 때.
꽁냥꽁냥 딱 그 얘기하다가 어머, 웃음이 막 저절로 나오네.
실실 나와?
보통 걸을 때 우리가 이렇게 보고 걷진 않잖아. 보통 정면을 보고 걷잖아.
어.
그러다 이렇게 슬쩍슬쩍 한 번씩 서로 이렇게 쳐다본다고.
나
그러다가 이제 눈이 마주치는 순간이 있어.
눈이 마주치.
그때가 진짜 설레는 순간이야. 괜히 있잖아. 막 왜, 뭐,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귀엽다.
약간 썸 탈 때네, 이거.
그래, 썸 탈 때라니까.
사귈 때도 근데 그런 거 있지. 절대 손은 놓지 않아. 그렇게 손 잡고 뭐 같이 아이스크림 이렇게 사 먹으면서 걸어 다닌다든지. 되게 소박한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잖아.
음, 맞아, 소확행이야, 진짜.
진짜로. 팔 막 이거 막 흔들흔들 하면서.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행복하다. 또,
뭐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남자친구가 장난친다고 휙 던지면 와!
네.
막 이렇게 나가다가 한 바퀴 막 돌리고 막 사람 많이 없을 때.
아!
아?
팔을 잡고 한 바퀴 돌려.
아니 이렇게 춤출 때처럼 돌리는 것처럼.
아, 루피야?
깜짝 놀라서 팔을 붕, 붕 한다길래.
루피가 청파 돌리듯이.
나는 또 그게 있어. 겨울엔 또 뭐가 설레냐면은 춥잖아.
응.
춥다가 잉잉 거릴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남자친구 이제 후드 씌워주고.
남자친구 주머니에 같이 손 넣고 걷는 거.
맞아. 나 그런 것도 있어. 내가 장갑을 끼고 왔는데 한쪽에다 장갑 끼는 거야.
어.
남자친구도 작은데 그 장갑을 그냥 껴.
어. 같이 이렇게 맞아.
안, 손 안 잡은 손에다가. 그 다음에 이쪽 손은 잡고 남자친구 주머니에 넣는데 이런 소소한 재미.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막 서로 목도리 해주거나 뭔가 이렇게 여며주는 거 있잖아.
어.
처음에는 패딩 자크 열고 가다가 이제 남자친구 이렇게 잠가주고 됐어!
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나는 저 롱패딩 그거 올려주는 게 그렇게 좋더라.
응, 맞아, 맞아.
아, 되게 자상한 느낌이야, 그게.
맞아, 맞아. 뭔가 약간 좀 기대고 싶고.
진짜. 맞아.
나 실제로 내가 겪은 일인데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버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는 한 명 있는 줄 알았어.
어.
근데 여자가 작아가지고 패딩 안에 이렇게 있었던 거야.
아, 귀여워.
나는 왜 놀라냐고. 나는 아, 깜짝이야. 그런 식으로 뭔가 설레는 순간이야.
아, 얼마나 좋아. 롱패딩 합체.
또 썸 탈 때도 잠깐 갔다 오면은 또 그 착.
되게 좋아한다, 또 손스치.
아, 당연히.
<laughs>
야, 근데 이거 국룰이야, 설레는 거.
저러면
아니, 그거는.
썸의 묘미는 손 스치기야.
아, 네, 그때만큼 그게 또 짜릿할 때가 없지.
아, 맞아.
그런 거 있지 않아? 업어주기 내기하는.
아!
나 겁나 잘 업어.
그런. 나 여자가 그거 나는 멋있을 것 같아.
응.
남자 입장에서 뭔가, 와, 씨.
나 업고 걸어다닌 적 있어.
나 경주 여행 갔을 때 또 배낭여행하는 커플이 있는 거야.
어.
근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여자가 졌는데 여자가 그걸 메고 씩씩거리면서 걷는데 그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남자친구가 낄낄거리면서 사진 찍고
귀여워. 어.
어, 귀여워.
가방 들어주기 약간 학창시절처럼.
어.
근데 막 찍다가 결국에는 이제 둘 다 자기가 매더라고.
그치.
근데 그런 모습들이 너무 이제 막
아, 너무 사랑스럽지.
그럼 거의 드라마죠. 간식 사서 나가는 거.
그래. 간식이 뭐 대단한 거 뭐 싸지 않더라도 이거 남친구랑 먹어야지 하고 그냥 쫀득이 같은 거 챙겨 나가도 있잖아.
어. 어.
귤, 귤.
그래, 맞아. 주머니에 귤 따뜻하게 나 뭐 갖고 와게 이러고 짠 이러고 얼마나 귀여워.
이렇게? <laughs>
그게 남자가 하든 여자가 하든.
야, 나랑 같이 먹을 거 챙겨오는 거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아, 맞아.
정책이.
좋아.
뭘 행복하네.
맞아.
산책하다로 이렇게 망고토끼 몇십 마리를 돌릴 수 있어.
근데 꼭 봄에 특정 명소 이런 데 안 가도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쭉 펴져 있는 길들이 꼭 있잖아, 동네마다.
아, 어,
그런 데만 짧게 걸어도 그렇게 행복해.
맞아, 맞아. 한강이 진짜 좋아, 진짜. 하, 서울에 오는 이유는 거의 한강인 사람들도 많더라고.
난 안녕 얘들아.
어.
안녕!
안녕.
열심히 걸어.